이번 동작은 햄스트링 스트레칭입니다. 풋바 쪽 방향 바라보고 조심히 풋바를 한 손씩 짚어내면서 무릎을 하나씩 carriage 위로 올려볼게요. 자, 발바닥을 어깨바에 하나씩 한쪽씩 대줄 거고요. 내 무릎은 골반 넓이로 벌려줍니다. 자, 정수리부터 꼬리뼈 딱 일직선 만들어줍니다. 날개뼈 한번 잡아줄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오른쪽 발바닥 앞꿈치를 풋바에 조심히 올려볼게요. 자, 이때도 등을 최대한 펴내면서 준비. 자, 내쉬는 숨에 천천히 자, 오른쪽 다리 펴내면서 리포머를 뒤쪽으로 밀어볼게요. 자, 쭉 내 다리 길어지는 걸 느끼면서 오리 엉덩이 살짝 만들어주고 겨드랑이 아래쪽 계속 끌어내려줍니다. 자, 다리 뒤쪽 라인 길어지는 거 느꼈으면 마시고 천천히 돌아와 볼게요. 내쉽니다. 둘, 후. 자, 내 오른쪽 다리 아래쪽 길어지는 걸 느끼면서 내 척추뼈 더 길어질 거고 마시고 자, 한 번 더 내쉬면서 셋, 후. 그렇죠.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오른쪽 엉덩이 살짝 눌러줍니다. 자, 오 초 유지. 오, 사, 삼, 이, 일. 마시고 그대로 올라와서 오른쪽 다리 내려줄게요. 자, 이번에는 hip flexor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른쪽 발바닥 다시 한 번 더 올려줄 거예요. 발바닥 가운데 부분으로 짚어줄 거고 내 척추뼈 쭉 길어진 상태 준비. 자, 이 상태에서 내쉬는 숨에 꼬리뼈를 말아서 골반 앞쪽으로 쭉 밀어주고 상체하고 고개는 뒤쪽으로 살짝 보내주면서 날개뼈 꽉 잡아줍니다. 자, 왼쪽 골반 앞쪽이 길게 늘어나는 걸 느낄 거예요. 자, 마시면서 살짝 풀어줬다가 두 번 더 해볼게요. 내쉽니다. 둘, 골반 말아서 앞쪽으로 쭉 밀어줍니다. 좋아요. 마시고 한 번 더. 세 번째, 후, 배꼽 앞에 바늘이 있다 상상하면서 복부의 힘 꽉. 자, 오 초 유지 한 번 더. 오, 사, 삼, 이, 일. 마시고 천천히 다리 풀어줄 거고 자, 아래쪽으로 내려볼게요. 자, 조심히 왼쪽 아래로 한번 내려와서 서봅니다.